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홀딩스가요, 지금 장중에 고점이죠. 32만 1,000원까지 자 찍어줬다가 오늘 굉장히 긴 음봉을 그려주고 있는데요. 지금 거래량도 전일 대비 어때요? 지금 소폭 증가를 했는데 지금 이 거래량이 보여주는 게 뭔가요? 지금 조정 성격이 짙은 매물이 오늘 출회가 됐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이동평균선 우리 흐름을 보시더라도요, 지금 11선이 지지를 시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지게 됐을 때, 자, 그때 11선이 뭐 할 수 있어요? 핵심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포스코홀딩스 자 61선, 121선 이 중장기 이평선들 지금 어때요? 자, 중기, 예, 자, 중장기 정배열 구조 형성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장기적으로 앞으로 매물을 소화해 줄지 여부가 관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자 대차거래 어때요? 지금 5거래일간 감소하고 있는데 지금 공매도 잔고가 축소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인식을 할 수 있죠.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지금까지 자 포스코홀딩스가 지금까지 받았던 이 하락 조정이 자 이제부터 마무리 국면에 들어섰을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오늘 이 대차 잔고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이 이슈를 기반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 자 그리고 우리가 숙지하고 있어야 될 이 리스크는 무엇인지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주주분들 수익 극대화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우리 주주분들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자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대차거래 추이를 좀 보면 자 보세요. 자 지금 어때요? 지금 5거래일간 감소하고 있죠. 지금 5거래일간 감소를 하고 있는데 자 보세요. 한마디로 지금 빌린 주식을 되갚고 있다라는 거죠. 빌린 주식을 되갚고 있다라는 건데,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하락, 이 포스코홀딩스가 하락하겠다라고 예상했던 이 투자자들이 자 포지션을 지금 정리 중이다라는 건데, 자 그럼 우리는 지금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나요? 예, 상승 반전을 노리면서 앞으로 이 눌림목 매수세 유입에 대한 우호적인 신호로 자 우리는 해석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공매도가 해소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자 긍정적인 영향이 뭐가 있어요? 앞으로 이 하방 압력이 완화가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설령 앞으로 주가가 눌린다라고 한들 자 강하게 밀리지 않고요. 횡보하거나 반등을 준비할 수 있는 자 완벽한 환경이 뭐예요? 조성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기술적으로도 봤을 때요, 우리가 앞으로 이 11선과 그리고 21선이 지지해 줄 수 있는 구간에서 대차 거래가 지금 감소하고 있다라는 건, 자, 지금은 방어력이 굉장히 강한 구간이다 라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의미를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지금의 이 포스코홀딩스 흐름에 힘을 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대차 거래가 이렇게 감소했다라는 건 주식시장에서 보면 어때요? 건강한 조정 신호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급이 안정화가 되었다라는 건 지금 포스코홀딩스 주가가 앞으로 이 상승의 기반을 마련했다라는 거고요. 굉장히 불확실한 시기에도 이 포스코홀딩스의 이 힘을 믿고 나아갈 때, 자, 이 가치는 어때요? 빛을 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께서 정말 수익을 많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말씀드린 거니까요. 잘 숙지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대차 거래가 5거래일간 이렇게 증감하고 있는 지금 이 구간, 자, 결국 포스코홀딩스 가장 중요한 구간은 지금이다라는 건 자명한 사실인데, 자, 우리가 앞으로 어떠한 대응 전략을 구상을 하면 될까요? 자, 보세요. 자, 오늘부터 또다시 이 대차 잔고가 계속해서 감소한다라고 하면, 자, 우리는 어때요? 명백하게 이 반등 신호를 기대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앞으로 이 11선, 자, 검은색이요. 자, 이 11선이 지지해 준다는 전제하에, 자, 우리는 얼마 구간이에요? 지금 31만 원, 32만 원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요. 지금 얼마 구간이에요? 30만 6,500원 구간이죠. 지금 30만 6,500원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자, 우리는 지금 얼마요? 30만 원 구간 전후에서 단기 지지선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21선이죠. 자, 노란색. 지금 21선 얼마 구간이에요? 지금 자, 대략적으로 29만 원 구간에 안착을 해 있죠. 그래서 29만 원. 자, 21선까지 주가가 이탈하게 되면, 자, 물량 그땐 과감하게 정리하시고요. 재매수 타이밍 잡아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대차 거래가 지금 굉장히 감소하고 있는 지금 이 시점, 자, 어떤 시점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자, 하방 압력이 완화가 되고 있는 시점이다라는 건데, 지금 이렇게 하방 압력이 완화가 되었다라는 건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가, 자, 우리가 뭐라고 칭하나요? 우량 가치주라고 칭하죠. 이 우량 가치주인 이 포스코홀딩스, 자, 우리는 앞으로 저가 매수 기회로 뭐 할 수 있어요? 연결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얼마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가 가능할까요? 우리 지금 28만 원 구간, 자, 28만 원 부근에서 이 분할로 매수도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자, 그리고 지금 포스코홀딩스 가장 중요한 우리 익절 기준은 어떻게 잡아야 돼요?
자, 우리가 앞으로 지금 이 음봉이 아니라 자, 반등하게 되면 목표가 얼마까지 잡을 수 있다고요? 자, 우리는 33만 원에서 33만 5천 원까지 자, 1차 목표가를 잡을 수 있습니다. 33만 원, 33만 5천 원까지 1차 목표가를 잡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포스코홀딩스 리스크라고 한다면 자, 대외적인 변수가 있죠. 지금 중국의 이 철강 수요 둔화, 그리고 이 미국 금리가 앞으로 동결이 될지 되지 않을지도 자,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대외적인 변수 모니터링 자, 주주분들 철저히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지금 이 외인과 그리고 기관, 이 주도 세력들의 매수세가 자, 앞으로 둔화가 된다라고 하면 자, 하방 압력, 완화되었던 하방 압력 다시 한번 증가될 가능성도 자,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지금 가장 포스코홀딩스 가장 중요한 건 자, 주주분들 뭔가요? 자, 대응이고요. 자, 그리고 앞으로 리스크 숙지, 자, 그리고 이 철강 관련한 재료, 그리고 앞으로 빼곡한 일정들 파악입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자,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기회와 적재적소의 타이밍 자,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항상 뭐 하고 있나요? 자, 주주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정말 중요한 구간, 자, 대응 자료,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자, 어떻게 공유 받나요? 자, 상단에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번호예요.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포스코라고 문자 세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저에게 포스코라고 문자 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정말 중요한 구간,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포스코홀딩스 자, 타점 타이밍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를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자, 가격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매도하세요. 자, 타점 타이밍 왜 중요한가요? 결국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건 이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거예요. 내가 어느 구간에 매수를 해서 어느 구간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가장 어려워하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대응 전략, 자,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포스코라고 문자 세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우리 주주분들 타점 타이밍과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기회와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항상 뭐하고 있나요? 자, 주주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자, 정보 공유방 조속히 입장하셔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수익은 반드시 극대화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포스코라고 문자 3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핸드폰으로 문자 편하게 보내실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종료할 거예요. 자, 지금 컴퓨터, TV 그리고 핸드폰으로 영상을 여러 가지 자유자재로 좀 시청을 하고 계실 텐데, 자, 핸드폰으로 지금 보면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여요. 컴퓨터로 보셔도 보이고 TV로 보셔도 보이는데, 이 더보기 글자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 하나를 올려놨어요. 이 링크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요. 포스코라고 문자만 입력하시면 저에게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제가 앞전에 촬영했던 영상이에요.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더보기 글자, 자, 보이시죠? 이 더보기 글자를 누르시면, 자, 보세요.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 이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자, 말씀드렸던 대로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요. 클릭하시면 문의 내용만 포스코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정말 중요한 구간, 자, 타점 타이밍, 그리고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모두 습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포스코라고 문자 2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장중에 신속하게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